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이클 서마크라고 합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서버 강좌를 시작할 건데요. 기존과는 쉽게 알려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최적화를 서버 실행기 파일에다가 최적화를 할 수 있는 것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제가 화면이 보일 거예요. 이 화면은 제가 원래 쓰는 화면이고요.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에게는 Spigot과 PaperMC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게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쓰고요. Spigot에서는 어떻게 다운로드 받냐? <clears throat> 서버 버전을 다운로드 받았는데 이 버전이 쭉 있어요. 쭉 1.18, 1.9 막 이런 제가 쭉 날렸거든요. 1.8.0까지. 그리고 여기 페이퍼도 보시면은 근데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요. 일단 페이퍼는 약간 먼저 실행하지 않고 Spigot부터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Spigot은 간단합니다. 여기서 다운로드 create a server no no 하지 마시고요. 여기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여기서 다운로드가 쭉 있어요. 이거를 하면 됩니다. 저는 한번 오늘은 1.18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1로 열어볼게요. 아, 1.8로 열어구나. 이걸로 열어볼게요. 그 다음에 어떨 경우는 저거 X표 눌러주고 하면 이렇게 넘어옵니다. 그 다음에 막에 표 다운로드 하면은 이게 다운로드돼요. 얘는 다운로드가 돼서 가로치고 1이 돼 있는 겁니다. 원래는 없어요, 이게. 일단 넘어온 다음에 다시 PaperMC로 가겠습니다. PaperMC는 클라우드 다운로드 누르는 게 있어요. 클라우드 다운로드. 이게 뭐냐? 이거 누르면은 다운로드 가져요. 한국어를 아닌 영어로 바꾸면은 paper 그리고 water. 얘는 뭐지? 얘는 처음 보는 건데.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0.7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업데이트 과정이에요. 그래서 더 하면은 유산. 유산, 아, 유산 아니구나. 잠깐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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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끝도 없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좀 힘들다는 거. 이거는 다운로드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1.7, 1.8밖에 1.8.1, 1.18만 있으니까 이걸로 안 되겠습니다. 일단 그 아래 버전 제가 나중에 좀 이따 알려드리고, 일단 요즘에 로그 4G하고 이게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요 1.8.1은 요 위에 버전부터 다운로드 나와요. 만약에 이 위에 버전 안 받고 싶다 그러면은 플러그인을 따로 넣어서 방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 일단 저는 1.8.1로 열어보고 일단 1.7로 열어볼게요. 요걸로 이렇게 다운로드 돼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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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누르면 바탕화면으로 갈게요. 바탕화면으로 가겠습니다. 바탕화면. 네, 지금 바탕화면이고요. 저는 일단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거를 이렇게 끌어와요. 이것도 끌어올게요. 끌어오고요. 됐다. 이렇게 원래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바꿀게요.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가로치고 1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질 거야. 1.7.1, 1.8로 옮겨왔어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자바 버전 설치해야 돼요. 자바 버전. 자바 버전이 일종의 무엇이냐? 그냥 그 자바 에디션인가 자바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자바가 필요하죠. 그치? 예전에 자바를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자바가 자바 16 있고 자바 16, 자바 8이 있어요. 근데 하지만 자바 16에서 약간 약 16이 없어지고 17로 올라갔죠. 그래서 자바 8과 자바 17로 다운로드 하시면 돼요. 일단 자바 8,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자바 8, 자바 8, 자바 16 다릅니다, 여러분들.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금 사이트 검색하고 있어요. 아니 잠깐만, 지금 됐다. 다음, 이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자바8입니다, 여러분들. 자바8. 자바8이고요. 자바8 사이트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바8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그냥 증명 라이선스 좀 읽어 보시고 동의 다운로드 시작, 무료 다운로드 시작하면 다음으로 갑니다. 이거 그냥 더블 클릭해서 거기에 누르고 이렇게 설치하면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 설치가 쭉 됩니다. 설치가 쭉 되면서 완료가 돼요. 두 번째, 자바 17. 일단 여기서부터 제가 설명드릴 건데 자바 8이랑 자바 16이 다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자바 8을 설명하자면 자바 8은 1. 몇몇몇몇몇부터 그 1.16.5까지가 사용 가능하고요. 자바 17부터는 1.17.1.17부터 1.18.1 그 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일단 지금 1.18.1밖에 안 나왔으니까 거기까지만 설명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건 어떻게 가냐? 그런데 여기 이렇게 이 사이트로 와요. 그러면은 자바 17이 나와요. 저는 이거 사이트로 간 건데, 저는 이거 쳐서 들어간 건데 어쨌든 이렇게 나와요. 제가 사용하는 사이트 여러 가지 다 드리겠습니다. 리눅스, macOS 창. 우리는 뭐죠? 창으로 해야죠. 이거를 번역하면은 윈도우죠. 우리는 윈도우 맞죠? 여기서 한번 번역하면은 압축해서 그 압축을 풀어서 설치할 건지, 아니면 그냥 설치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건지, 아니면은 MSI 설치 프로그램 받을 건지 이렇게 나와요. 근데 저는 제가 설치한 저는 이 가장 편해서 이걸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되고 있죠. 이렇게 아까 자바8 살짝 이렇게 딱 완료됐어요. 자바17 볼게요. 자, 7도 똑같이 이걸 더블 클릭한 다음에 하면 이렇게 나온대요. Next, next. 이건 제가 두 번 눌러서 이렇게 읽어왔던 거고, 이거를 기다려주면 쭉 올라갑니다. 쭉. 근데 자바 8, 자바 17에 비해서 약간 빠른 점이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다 해봤습니다. 이제 서버 열기는 완전 준비가, 어이구 마이크 쳤다. 완료가 됐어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바탕화면에 폴더 하나를 만들어주세요. 폴더 이름은 아무거나, 그냥 저는 서버 열기 폴더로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제가 Spigot을 늘 Spigot 일단 paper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Paper는 여기다가 메모장 생성해요. 메모장. 왜 메모장 생성하냐? 메모장을 내가 서버 실행기 파일 만들 수가 있어요. 실행기 파일 뭐냐? 서버 bat 파일. Bat 파일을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Bat 파일. 우리는 bat 파일을 만들어야 돼요. 일단 저는 귀찮으니까 노트, 여러분들은 메모장을 여시고, 그냥 저도 메모장 할까요? 메모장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아까 복사해둔 게 있어요. 이게 뭐냐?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면 여러분들이 이게 뭐지? 이럴 거예요. 일단 요거는 원래 그냥 넣는 거고, 이거는 자바. 우리 자바 설치했죠? 자바, 그 자바고요. XMX가 그것부터 XMX가 그것까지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변함없이 고정시켜주고요. 요거는 앞에 거는 고정시켜주고 뒤에 걸 변경하셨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램이 어떤지를 알아야 돼요. 램. 램은 아마 여기 컴퓨터 안에 내면 뭐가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그거를 찾아보셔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나 저 16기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이렇게 10으로 하고요. 요건 뭐냐? 이거는 요겁니다. 요 paper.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이거를 이렇게 바꿔줘요. 그 다음에 pause 시작한다. 맞나? 어쨌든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근데 이거를 bat으로 하겠습니다. Bat. 그래도 확증 상관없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얘를 눌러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혹시 이게 안 보일 수도 있어서 확장명을 설정해줘야 합니다. 제곱으로 가고요. 이거를 클릭하면은 열려요. Downloading vanilla JAR 뭐 어쩌고저쩌고 뜨면서 네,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셨겠어요. 제가 여기서 열리다가 멈출 겁니다. 왜 멈출까요? 이렇게 멈춰요, 여러분들. 근데 약간 뭐가 나왔어요. 로그랑 요거 나왔어요. 근데 왜 이럴까요? EULA를 동의를 안 했기 때문입니다. EULA. EULA가 무엇이냐? EULA는 그냥 일종의 규칙 같은 거예요. 규칙. 그러니까 막 뭘 어기면 안 되고 막 뭘 어쩌고저쩌고 많은데 어쨌든 이거는 무조건 false로 해야지만 해야 됩니다. EULA를 동의해줘야 돼요. 우리는. 모장, 이게 모장에서 한 건데 모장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모장이 해놓은 건데 우리는 동의를 해야 됩니다. 동의를 안 하면 서버를 열 수가 없어요. 우리는 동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장 눌러주고 열면은 3 이렇게 쭉 열려요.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죠. 짠! 서버 열렸어요. 이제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1.7.1이죠. 1.172, 1.72 가겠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서버를 들어올 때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가. 그러면은 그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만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남, no no, 친구, no no, 그냥 자기 인터넷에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 안 되고요. 어? 마우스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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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가. 마우스가 방금 안 보여서. 아니, 마우스가 안 보이군요. 확대를 하면. 일단 여러분들 아주 재밌는 게 있어요. 여기서 1, 이게 맞나? 저도 헷갈리는데 1.1, 아, 자, 헷갈려.
이거였나? 이거 까먹었어요. 아니네. 뭐였지? 잠깐만요. <laughs> 저도 이거 까먹었어요. 아, 이건가? 맞는 것 같은데, 잠깐. 아, 이건가? 아하, 이거 아닌가? 아, 이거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앞화면 넘어왔어요. 제가 기존에 아까 눌렀던 서버 보이죠? 여기가 for help, type help가 뜨면은 성공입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막 하면 뜨거든. 촉. 네.
그다음에 여러분들 OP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겜모나 막 이런 걸 game mode, creative 막 이런 거 쓸 수 있는데 이거 지을 수가 없어요. 근데 어떻게 쓰냐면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여기서 OP CYC 닉네임, 자기 닉네임. 제 닉네임은 사이클 서마크 거 사이클 서마크 치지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마크 닉네임 쓰고 B가 BP 안 되고요. 자바 에디션만 가능합니다. 그럼 서버 관리자 임명했다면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원래 단축키 F4가 게임 모드 간 변경이죠. 변경할 수 있습니다. 짜란. 변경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연도 잘 식물 다 새겨졌고요. netherite 한 거 다 있습니다. 제가 버전 1.1.17로 해서 그런지. 야이, 자, 이렇게 됐고요. 다음도 Spigot이랑 똑같아요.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그 페이퍼는 1.17 사용했던 스크립트나 이런 게 다 가능해요. 하지만 Spigot은 1.1 사용했던 플러그인이 거의 다 안 돼요. 그게 단점입니다. 여러분들은 잘 생각하시고 쓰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서버 강좌 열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전 다음 모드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트위치 방송 유튜브도 재개했습니다. 그래서 트위치는 12월 25일부터 방송을 자유롭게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도 migration 하고 싶다.